샬롬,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교우 여러분에게 문안드립니다. 오늘은 Remind Wesley 24편 산상수훈 12번째 시간입니다. 성경 본문은 마태복음 7장 15절에서 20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예수님 시대에도 거짓 선지자 문제가 있었다고 하는 것을 알게 되죠. 신앙생활하는 그리스도인들을 현혹시키는 거짓 선지자들. 우리는 이들 거짓 선지자를 생각하면서 먼저 이단의 교주들을 떠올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단에 대해서는 이미 거짓 선지자로 확증된 사람들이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논할 일고의 가치가 없다 생각합니다. 이단 문제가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단에 집중할 수 있지만 우리는 기독교의 역사와 정통 속에서 이미 이단을 규정한 것에 대해 신뢰해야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거짓 선지자들이 우리 교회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짓 선지자들은 그럴듯한 양의 옷을 입고 나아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 거짓 선지자는 신앙 공동체에 영향력을 행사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이들은 선지자라는 타이틀을 받았습니다. 아마도 어떤 이유가 있었기 때문에 이들은 선지자로 불렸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은 이들을 주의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그리스도인들을 멸망으로 이끄는 거짓 선지자들이기 때문입니다.
거짓 선지자에 대해서 논하는 오늘 웨슬리 산상수훈 12번째 설교문은 저를 포함한 많은 목사님들에게 진지한 화두를 주는 설교라는 생각이 듭니다. 과연 지금 내가 목회자로서 올바른 목회와 말씀 사역을 하고 있는 것인지 스스로에게 진지하게 물어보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런 스스로에 대한 성찰, 그리고 참된 선지자답지 못한 자신의 부족함을 깨닫게 되는 것. 이것이 대체로 오늘 설교문을 읽은 많은 분들이 느끼는 감정인 것 같습니다. 혹시 나도 주님이 주의하라고 당부하신 거짓 선지자는 아닌가 하는 의문이 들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말씀을 전하는 자로서 나는 과연 거짓 선지자가 아닌가 하는 의문과 또 말씀을 듣는 자로서 우리는 거짓 선지자를 옳게 분별하고 있는가를 함께 고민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난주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 걷는 이 길이 사실은 좁은 문을 통해 걷는 좁고 협착한 길이라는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즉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에서의 살아내야 하는 삶이 조금은 고되고 조금은 더디고 조금은 돌아가야 하는 길이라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정직해야 하고 정의로워야 하고 사랑이 충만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그동안 계속해서 여러분들과 나누어 온 이야기지만 정직한 것이 당연하지만 쉽지 않습니다. 정의로운 것과 사랑하는 것 또한 말할 필요가 없죠. 그런데 우리는 바로 이 길을 걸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사람들은 이렇게 사는 사람들을 존경합니다. 어째서 그럴까요? 사람들도 이것이 옳고 좋은 것이라는 사실은 알고 있지만 대체로 그렇게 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너무나 당연한 것인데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런 삶을 살아내는 사람들을 일반 사람들도 우러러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좁은 문을 통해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사람들, 그래서 이렇게 살지는 못하기에 그들이 동경하는 삶을 살아가는 참된 그리스도인들은 이 세상 사람들로부터 존경을 받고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는 것입니다.
이들은 낮아지는 길, 애통하는 길, 온유함의 길, 거룩함을 갈망하는 길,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길, 선한 행동의 길, 그리스도를 위해 기꺼이 악을 견뎌내는 길을 묵묵히 또 성실하게 걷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한 사람의 개인으로서 좁고 협착한 삶을 사는 것만큼 또 한 명의 설교자로서 부딪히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만, 성경에 있는 대로만, 성경이 말하고자 하는 메시지만 담대하게 전하면 좋은데 이렇게 말씀을 전하는 것도 어렵다는 것입니다. 우선 설교자의 눈에 교우들의 삶이 보이기 때문입니다. 각박한 세상 속에서 고군분투하며 사는 모습을 볼 때 말씀만이라도 교우들을 위로하고 힘을 주며 격려해주고 싶기 때문입니다. 한 주간 죄 많은 세상에서 사람들과 어울려 사신 분들에게 어렵고 무거운 성경이 말하는 본질적인 이야기보다는 즐겁고 행복한 이야기를 들려줘야 한다는 그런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만 붙들고 그곳에만 집중해야 하는데 교우들의 삶이 눈에 밟히는 것, 이것이 말씀을 전하는 설교자가 고려하게 되는 어려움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설교자의 입장이고 교우들 또한 이런 메시지를 실제로는 어려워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려운 이야기, 신앙생활의 본질을 전하는 메시지는 한두 번은 들을만 해도 매번 듣기에는 거북하고 마음의 에너지를 빼앗기는 것과 같은 느낌을 갖게 됩니다. 죄의 욕망을 지속적으로 얽매기 때문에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듣기가 싫어집니다. 오직 주의 은혜가 충만할 때 우리는 이런 메시지를 사모하고 즐거워하게 되는 것이죠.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그런 것은 아니겠지만 어린 시절 교회에 정말 열심히 다니던 한 가정이 우리 교회를 떠나서 다른 교회로 이동하는 것을 목격한 적이 있습니다. 참 신앙생활에 열심을 내던 분들이셨는데 그때 그분들이 교회를 옮긴 사유가 그랬습니다. 목사님이 너무 정답만 이야기한다는 것입니다. 목사님이 너무 옳은 소리만 하시니 신앙생활이 어렵고 교회에 다니는 재미가 떨어진다는 것이었습니다.
물론 목회자가 교우들의 신앙 상태를 파악하고 알맞은 목양을 할 수 있도록 목회적 역량을 갖추는 것 또한 중요한 과제입니다. 그래서 교우들의 상황과 영적 상태를 잘 다독여 참된 신앙생활에 매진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어야 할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목회자에게 주어진 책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목회자는 어쩔 수 없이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권고해야 하고 끊임없이 좁고 협착한 길로 안내해야 합니다. 이렇게 하지 않으면 하늘로 인도하는 길을 가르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웨슬리 목사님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넓은 길은 잘못된 길입니다. 그러므로 사람들을 넓은 길로 인도하고 많은 사람들이 걷는 길로 가라고 가르치는 사람들은 다 거짓 예언자들입니다. 천국으로 가는 길은 좁은 길입니다. 그러므로 사람들에게 좁은 길로 가라고 홀로 외로운 길에 서 있으라고 가르치지 않는 사람들은 거짓 선지자들입니다. 그렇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은 그리스도인들이 좁은 길이 아니라 넓은 길을 걷는 것을 방관하고 오히려 그 길을 걷도록 격려하는 자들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교만해도 세상 욕구에 사로잡혀 있어도 세상이 주는 쾌락을 사랑하고 있어도 정의를 구하지도 의를 위해 어떤 치욕도 견뎌내려 하지 않아도 지금 그들이 천국의 길을 걷고 있다고 착각하게 만드는 그런 사람들인 것입니다. 앞에서 저는 이단들은 언급도 하지 않겠다 했습니다. 그들은 언급할 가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거짓 선지자들인 것이 너무나 분명합니다. 교리와 또 역사가 이들을 이단으로 너무나 분명하게 구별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들이 고민할 부분은 바로 우리 자신입니다. 정통이라고 하는 우리들 가운데 있는 거짓 선지자와 그 가르침을 따르는 현상 말이죠. 왜냐하면 그들은 우리 안에 양의 탈을 쓰고 들어온 늑대이기 때문입니다. 쉽게 구별할 수 없다는 것이죠. 웨슬리 당대에도 이러한 사람이 있어서 웨슬리는 이들에 대해서 평가하기를 이들이 어떠한 적의도 드러내지 않고 우리 속에 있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기독교의 유익한 모습으로, 기독교 그 자체의 모습으로 사랑의 모습을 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정말 구별이 어렵다는 것이죠.
웨슬리 목사님이 이런 목소리를 낸 데에는 당시 영국 국교회 내에서 참된 그리스도인의 길을 걷도록 인도하는 목회가 아니라 국교회와 영국의 이익만 앞세우는 교회의 선교 현실을 개탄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교회가 참된 그리스도인을 양성하지 못하고 있다는 판단을 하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오늘 웨슬리 목사님이나 본문에서 우리 주님께서 이토록 거짓 선지자에 대해서 개탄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당시 교회, 종교계가 맺은 열매를 보셨기 때문입니다. 그 열매가 선하지도 않고 그리스도인이 맺어야 하는 열매를 맺지 못하고 있었기 때문이겠죠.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주님의 말씀을 해석하여 웨슬리는 이렇게 말합니다. 말씀을 전하는 자들이 그 말씀의 열매를 맺으며 살고 있는지를 살펴야 한다고 말이죠. 또한 그들이 가르친 사람들에게서 그리스도의 열매가 맺히고 있는지를 관찰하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말씀을 전하는 자와 듣는 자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열매를 맺지 못하고 있다면 말씀을 전하는 그들은 거짓 선지자라고 단언하고 있습니다. 웨슬리의 이러한 선언은 정말 부끄럽고 낯이 빨개지는 선언입니다. 솔직히 웨슬리의 이 선언과 같은 메시지 앞에서 자신이 없습니다. 이러한 선언 앞에 쥐구멍이라도 있으면 들어가고 싶은 심정입니다. 저도 목사 임내하고 있지만 거짓 선지자와 다를 것이 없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어째서 우리가 참된 그리스도인의 길을 걷지 못하고 있을까? 참된 그리스도인의 열매를 맺지 못할까? 사실 성경은 이미 우리에게 참된 그리스도인의 열매를 다 가르쳐 주었습니다. 우리가 추구해야 할, 우리가 따르고 걸어야 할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성경에 특별히 산상수훈 가운데 다 드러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길을 걷지 않습니다. 그 열매에 그다지 관심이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가 세상에 물들어 있기 때문입니다. 세상에 물들어 있는 것이 틀리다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시각이 성경적, 특별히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의 시각으로 세상을 보지 않기 때문입니다. 또한 세상적으로 보고 듣고 걷고 있어도 그것이 틀렸다고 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신앙생활을 오래 하신 분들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멸망한 이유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이죠. 하나님을 배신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지 않고 이방의 문화와 전통, 그들이 섬기는 신을 모시고 그 신에게 예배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사는 세상이 틀렸다고 생각하지 않고 틀렸다고 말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성경 속에서는 당연하고 명확한 문제가 우리 현실 속에서는 당연하지 않습니다. 현대 우리 대한민국 사회는 기독교 사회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 사회에는 다양한 종교와 문화가 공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타 종교를 존중하는 것은 기본 에티켓입니다. 타 종교를 무시하고 경멸하는 태도를 가지고서는 큰 문제를 야기할 뿐이죠. 그런데 중요한 점은 타 종교를 존중하고 그들과 공존하면서 우리들 스스로 넘지 말아야 할 신앙의 선을 자연스럽게 넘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양한 문화와 종교가 어우러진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을 구별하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기독교 안에 들어온 이단적 성향의 교리나 가르침, 그리고 형식들이 너무도 자연스럽게 우리 그리스도 공동체 안에 정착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바라보아야 할 곳이 희미해졌습니다. 그래서 웨슬리 목사님이 말하는 명목상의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만 남아버린 사실은 비그리스도인이 되었는지도 모릅니다. 기독교 메시지는 성경 속에만 존재하고 우리 신앙생활 속에서는 존재하지 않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원하는 신앙의 열매를 맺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신앙 열매는 좁은 문 안에서만 결실을 맺습니다. 그런데 우리들이 좁은 문 안에 있는 기독교의 본질보다는 세상과 다를 바 없는 삶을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기독교인으로 주님이 원하는 열매를 맺지 못하고 있습니다.
죄로 물든 세상 속에서 교만하고 다혈질적이며 무자비하고 세상을 사랑하는 사람들을 돌이켜서 마음이 가난하고 온유하며 하나님과 사랑을 사랑하는 그리스도인으로 우리 스스로가 서지도 못하고 인도하지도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산상수훈 7번째 시간에 우리는 금식에 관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때 우리는 주님 앞에서 나의 소중한 것, 내가 중요하게 여기는 것을 포기할 수 있는지를 물어보았습니다. 그래서 나에게 정말 소중한 것을 포기해보는 훈련이 무척 중요하다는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들이 거짓 선지자들의 메시지에 속고 거짓 선지자의 메시지를 찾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나의 정욕이 더욱 앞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원하는 것을 하고자 하는 마음이 생기지 않는 것입니다. 아니면 하나님이 원하는 일을 하고자 하는 마음을 포기하는 것입니다. 금식이 그렇게 유익한데 우리는 배고픈 것을 참지 못해서 먹는 것을 포기할 수 없어서 맛있는 것을 먹고 싶기 때문에 금식하지 않는 것처럼 말입니다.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길은 좁은 문 안에 있다고 하는데 굳이 그렇게까지는 신앙생활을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좁은 문 안으로 들어가지 않아도 우리들이 훌륭한 신앙인이라고 생각하도록 만드는 일들이 우리의 현실에 있습니다. 헌금을 잘 내고 있다든지 성가대로 봉사한다든지 목사님이 하는 일에 잘 협조한다든지, 물론 이런 일들은 신앙생활의 중요한 한 덕목입니다. 그러나 여기에만 집중하는 것은 신앙생활의 중요한 다른 한 덕목을 잊은 것이라 하겠습니다. 다시 말해서 교회 생활에 집중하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최선의 실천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성경의 율법주의자들이 우리들보다 더 잘 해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주님으로부터 독사의 자식이라는 아주 모멸적인 비난을 들어야 했습니다. 주님은 이렇게 형식적인 것을 잘 지키는 것보다 존재가 그리스도인으로 변화되어야 한다는 것을 지속적으로 가르쳐주고 계셨습니다. 계명을 준수하는 것을 최고의 가치로 여겨 그 수준에 머무르지 않고 믿음을 통해서 참된 그리스도인의 열매를 결실하기를 우리 주님께서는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 열매는 참된 그리스도인의 기질입니다. 바로 팔복의 말씀입니다.
물론 이러한 팔복을 실현하는 삶을 산다는 것이 연약한 우리들에게는 불가능해 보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것을 외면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 어려운 말씀은 강단에서 끊임없이 선포되어져야 하고 이 말씀을 부여잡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바로 우리는 할 수 없으나 그 길을 걸으려고 하는 자들에게 힘주셔서 그 삶을 살도록 도우시는 성령님을 의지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지난주에 나누었던 마태복음 7장 13절에서 14절의 말씀을 읽으며 마치겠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좁은 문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싫어하지 마십시오. 또 포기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편하게 신앙생활을 하려고 마음을 먹는 그 순간 이미 거짓 선지자들의 활동은 시작되었는지 모릅니다. 할렐루야.